아, 아침에 일어나서 냇가에 앉아서 쉬는 것도 좋네요. 오늘은 아침 간단히 먹고 하이킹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씻으러 나왔어요, 냇가에서.
저기 무슨 고기가 있나 보지? 저 아저씨.
그러니까 혹시나 하고 들어오겠지.
Horse가 동양 아저씨다.
아, 그래요?
이게 워밍업 해줘야지. 이렇게 됐다. 잘 달려줘서 고마워. 잘 부탁해. 집에까지.
In six hundred feet, turn left. Turn left. Then turn right. Turn right. In one thousand feet, turn right.
어제 우리가 이정표 보고 안 들어왔으면 이 길을 지나쳐서 저쪽으로 갔을 거야. 그러니까 들어오는 길이 없었던 거지. Goodell Creek Campground에 그 국립공원 마크 있잖아.
응.
그러니까 여기 국립공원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인 거예요.
Turn right.
오케이, 언니들.
어디에, 어디에 먹었길래 그 주문처럼 그렇게 나오나요? 아, New Harlem Campground 옆에도 campground가 있네.
와, 아, 이게 우리가 저기서 보는 다리잖아.
네, 맞아요.
내가 저거 보면서 아무리 저 다리를 안 쓰고 고장난 건가? 고물상인가? 아, 아니면 안 쓰는 건가? 막 그랬거든. 야, 도끼. 이 도끼로 다 해도 되는 나무야.
<laughs> 캠프파이어만 할 수 있으면 뭐 좋겠을 일이 너무 많았는데.
그러니까.
어, 캠프파이어를 못해서 안타까비.
와, 이 도끼, 도끼 부르잖냐. 도끼! 이러면서 부르잖아.
까비.
민아야, 도끼 가져와라.
Destination is on the right.
여기도 막아놨네.
왠지 느낌이 썰렁 그 자체다.
음, 음.
어머, 아, 이 돌을 뚫고 굴을 만들었어. 와, 와, 세상에. 감사합니다. 이거 뚫어주신 분들.
다 이거를 아이언 캐년인가 거기도 터널을 저런 돌 이렇게 내 뚫어 뚫어놨거든요. 그게 다 수작업으로 어, 수작업으로 한 것 같아요.
그렇지.
어, 왜냐면 속도나서 뚫을 수가 없잖아, 언니.
그렇지. 어, 얼마큼이 무너질지 모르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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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, 야, 돌은 돌대로, 나무는 나무대로, 강은 강대로, 꽃은 꽃대로. 나, 아,
어, 여기서 아, A, 어, 그냥 A로 가는데?
이리 가는 것 같은데?
어, 그 Vista Point로 가는 거예요, 언니.
A라고 써 있다. 어, 캠핑 가는.
어, Vista Point는 무조건 한번 찍어야지.
어. 와.
오 마일 남았어요.
그런 게 많고, 그 다음에 마음이 이렇게 다, 단단하지를 못하고 되게 여리더라. Oh, my dream!
일 점 구 마일 남았어요.
Yes, ma'am.
어, 다리 하나 건너가네요.
여긴가?
아, 여기 사람 없구나. 어, 여기 맞아요, 언니. 어, 어.
와우.
괜찮으니까 조급해하지 마. 시간은 충분해. 그댄 빛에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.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 Yeah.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여 goodbye. 조금 더 달콤히 내게 속삭여줄래? Yeah.
어디라고 그랬죠?
Right turn.
Right
예. 여기는 parking for ferry. 페리 타는 사람들 여기서 parking하는 거고요. 여기가 trailhead거든요. 여기, 여기서 이제 차 세우, 차 세우고요.
응.
우리 저기, 저기로 가면 되는 것 같아요.
오케이. 오케이, 바리.
좋군요.
그늘에다가 세워.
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?
Yeah. 지루했던 나의
난 여기다 물이 하나랑 그거 돼지는 하나 넣거든. 너는 하나 찍어 물이랑 그거.
그게 아니라 언니 사바 우리 들어갔다가 나오 거기서 점심을 먹고 나와야 될 거예요.
얼마나 이제 칠 마일.
칠, 칠 마일이면은 거의 네 시간 잡아야 돼요, 언니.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잡아야 돼요. 아, 조용한 숲속에 홀로 걷는 느낌 완전 상쾌합니다. 오늘 하이킹은 칠 점 육 마일 Diablo Trail, maybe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을 것 같아요.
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지금 내 속은 어둠뿐. 앞으로 걷기만 해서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현실 속에 부딪혀 내 자신을 잃어가.
완전 오랜만에 하이킹 하는 거예요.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고 티가 나는데요.
I don't know what to do. 이 밤이 너무 나에게 길어.
힘듭니다. 근데 이제 내리막길인 것 같아요.
사랑 따윈 안 할래.
오늘은 캠핑장 어저께 잡은 데서 오늘 저녁에도 자고 Diablo Trail 한 바퀴 돌고 Diablo 구경하고 이 하이킹만 끝나면 드라이브 하다가 들어갈 거예요.
어차피 돌아오는 건 이별이잖아. 나 짐 챙기고 이 자리를 떠날래.
<laughs> 어저께부터 지금 해가 보여요. <laughs> 너무 신기해. 이제 한 달 일정 삼분의 일로 왔는데 생각보다 여기는 빨리 왔어요. 원래는 여기 한 십오 일 만에 왔어야 되는 거거든요. 어쩌면 한 달 안에 지금 여정이 끝날 수도 있고요. 뭐 한 달 다 채울 수도 있고요. No 계획. <laughs> 계획 없이 그냥 한번 가보려고요. 또 칠 점 육 마일 하이킹 절반 했는데 overlook 댐 있는 데가 보이네요. 이제 절반을 다시 걸어서 차 있는 데까지 가야 해요. 아, 이렇게 해가 내리쬐는 산길을 가고 있습니다.
My heart goes like one, two, and time goes by three, four. 난 아직 살아있나 봐. 내 숨소리가 느껴져.
흔들거려봐.
My heart goes like one, two, and time goes by three, four. My dream keeps chasing me down, but I am falling back down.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니 감정들은 그 순간뿐인가 봐. 모든 게 희미하게 스치는 듯해.
사람 없을 때, 그리고 우리 너무 사람이 없어.
이것도 난 감사해. 왜 내 영혼이 살아있기에, 내가 눈을 뜨고 있기에 다 느낄 수 있는 거잖아.
오! 예.
아직 난 떠나긴 두려워. Life is like a one-way train with two tickets, yeah. 결정은 너가 해. 모든 건 결국 너의 책임이니까.
아, 한 이 마일 넘게 온 것 같은데, 네, 차를 향하여 마지막.
불안해하지 마, no, there's always plan for you. 알잖아, 두려움은 시간 낭비.
야호!
It's time for you to shine.
칠 점 육 마일 하이킹이라고 시-, 어, 알고 시작한 하이킹이 뭐 끝에 가서 좀 헤매긴 했지만 maybe 칠 점 육 마일은 훨씬 더 되는 것 같아요. 야, 오늘 제대로, 제대로 빡세게 운동하네요.
근데 길은 정말 이뻐요. 나는 한 번쯤은 디아블로 호를 끼고 도는 trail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없어요. 갔던 길 바로 돌아가고 있어요. 하, 오르막길은 다 온 것 같고 이제 평지 좀 가다가 내리막이 살살살살 나올 것 같아요. 가보자 가보자 걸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빡센 하루를 보내고 있네요.
My heart goes like one, two, and time goes by three, four. 난 아직 살아있나 봐. 내 숨소리가 느껴져. My heart goes like one, two, and time goes by three, four. My dream keeps chasing me down, but I am falling back down.
삼십 마일.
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.
여기. 나 저거 간판 하나만 찍어놓을게요. 여기 잠깐만 세워주세요.
음.
Stop. 오케이.
집에 왔다.
예! 여자애?
응.
아, 그 여자가 이 차예요?
아니, 그 여자 말고.
아, 혼자 여자애 혼자 책 보고 있고 막 그렇던데.
어. 그 여자는 바로 우리 거기 cross street cross.
아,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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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어, oh my God. 언니, 더울 때 오면 여기 진짜 예술이겠다.
어?
더울 때 오면 진짜 예술이겠다. Oh my God.
씻으면 나 소름 끼쳐지.
아, 너무 개운해. 아, 진짜 개운해. 오늘은 하이킹을 하고 와서 일찍 쉬기로 했어요. No campfire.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곳은 있는데 캠프파이어를 하지 말래요. 오늘은 저녁도 일찍 먹었고 점저. 지금은 쓰레기 버리러 가요. 나무가 너무 멋있죠? 음, 꿈 같은 십일 일이 지났네요. 이게 화장실 건물이에요. 여기 화장실은 폐쇄식이에요. 관리를 안 한다고 전부 풀이에요. 여기 곰이 나온대요. 그래서 음식물 찌꺼기, 뭐 쓰레기, 기타 등등 나중에 안 돼요. 버리러 가는 중이고요. 쓰레기장. 행운의 lucky seven, number seven 캠핑장에 묵고 있고 완전 natural한 캠핑장이 여기는. 캠핑장 돌아 돌아 이렇게 사이트 사이사이 수도가 다 있어요. 어제는 우리 옆 사이트에 알브이가 있었는데 알브이도 나갔네요. 이것이 우리가 움직이는 차, 그리고 텐트가 나의 sweet home. <laughs> 캠핑장은 number seven이고요. Number seven 보이나요? 언니는 차에서 자요. 나는 텐트에서 자요. Go go! 짜자잔. 우와! Lake이다! 물이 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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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흘러갑니다. 아, 멋있다. 바로 이렇게 지척에 시원한 물줄기를 뿜뿜 흘려보내고 있는 오늘 하루는 하이킹에서 노근노근 몸이 피곤한데 잠은 아직 안 잘 것 같고요. <laughs> 빨래 널어놨어요. <laughs> 나의 텐트로 갑니다요. <laughs> 바이바이.